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수련회 마치고 첫 우리 예배인데요. 그 수련회 여파로 아직도 집에서 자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 같고, 이렇게 피곤한 가운데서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또 우리 여기서 절반의 친구들은 수련회 오지 않았는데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마시고 다음 수련회 때는 꼭 우리 함께 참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좀 잘못 배운 게 있는데요. 너무 우리가 완벽한 거를 이렇게 추구하는 게 우리에게 저는 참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좋은 거지만, 그래서 뭔가 완벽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이 정도는 해야지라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모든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수련회가 끝났으니까 수련회에 대해서 예를 들면 수련회를 했잖아요. 그러면 예전에는 수련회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련회를 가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한 귀로 흘렀어요. 한 귀로 흘려가지고 안 왔어. 그런데 요번에는 고민을 하다가 안 왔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결과는 똑같죠? 안 온 거잖아요. 그런데 생각하고 안 한 거는 분명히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똑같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넌 안 왔어. 이렇게 안 왔다. 그러니까 너는 안 돼. 이렇게 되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친구가 이 다음 단계로, 그래서 아침에만 연탄만 나르고 갔다. 안 온 것보다는 훨씬 좋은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핵인싸 예배자를 꿈꾸며 여기까지 왔는데 수련회가 끝났다고 해서 우리가 갑자기 엄청난 대단한 예배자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한 발짝 이렇게 내딛는 그 내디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얘들 수련회 갔다 왔는데 왜 또 자? 왜 또 핸드폰 안 내? 이게 아니라 아마 핸드폰을 내야 될 것 같은데 좀 내면 약한 척하는 거, 이때까지 계속 버티겼는데 내면 없어 보이고 약한 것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가 아주 작은 사소한 그 변화, 아주 작은 것부터 우리가 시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주제가 우리가 예배자이기 때문에 수련회도 예배자라는 주제로 계속 이렇게 진행을 했고, 1월달 설교도 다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월달까지는 계속 예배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최초 같은데 둘째 주에는 우리 이동희 목사님 설교도 여러분 듣게 될 것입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2월 달까지 정말 우리가 진짜 예배자가 어떤 사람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예배인가를 고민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 시대를 보면 예배를 구약 시대에는 제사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입니다. 구약 시대의 예배는 뭐가 필요했을까요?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제물이 어떤 거였죠? 그렇죠, 양. 또 말은 아닌가, 성경에 그 말은 안 나왔는데 말도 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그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요. 네, 그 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좀 가난한 사람들은 날아다니는 새와 같은 그 종류도 이렇게 드렸습니다. 구약 시대의 제사는 제물이 필요했고 그 제물을 어떻게 했죠? 그렇죠. 각뜨고 결국 그게 무슨 말이죠? 죽이는 거죠. 그리고 안수하죠. 그래서 그 제물에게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되죠? 전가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죄가 이렇게 깨끗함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완전한 깨끗함은 아니죠. 여튼 제물이 구약 시대는 필요했다, 필요하지 않았다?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구약을 삽니까? 신약을 삽니까? 신약을 살죠. 구약과 신약의 기준은 뭐가 되죠? 예수님. 여러분, 영어인데 이거 영어인가? 하여튼 AD와 BC를 가를 때 기준이 뭐죠? 예수님이시죠. 그런 것처럼 구약과 신약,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순간부터 어떻게 되죠? 이제 우리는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제사, 예배에는 제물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올 때 뭐 동물 들고 온 사람, 뭐 물론 여러분 애완견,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집에 있는 그 동물들을 죽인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말이 안 되겠죠? 차라리 나를 죽여라 이렇게 하시겠죠. 요즘엔 뭐 이렇게 동물들에 대한 뭐 애완견에 대한 그 너무 이렇게 뭐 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러나 신약 시대에는 제물이 필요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돼요. 오늘 제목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오늘 목사님에게 뭘 해야 될까요? 신약 시대에는 제물이 필요 없다라고 했는데 목사님의 설교 제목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죠?
예배는 제물이 필요합니다. 필요 없다면서 제목은 필요하다. 그럼 여러분 질문해야죠. 목사님, 제물이 필요 없다는데 왜 오늘의 제목은 제물이 필요하다입니까? 입니까? 왜 그렇죠? 질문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이겠죠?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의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는데, 먼저 여러분 오늘 본문 읽진 않았지만 1장 3절에 그 이사야서를 시작하면서 이 전체를 좀 아우르는 말씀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 도다 하셨도다. 자, 이스라엘이 그 주인을 알지 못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주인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주인을 잊지 못합니다. 하물며 소도 알고 나귀도 아는, 아까 말 나왔죠? 나귀도 아는데 어떻게 이스라엘은 이것을 모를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거죠? 영적인 상태를 말해 줍니다. 그들은 주인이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인지 아세요? 진짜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잘 안다라고 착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게 더 문제입니다. 자, 나는 이제 베델홀에 입성했으니 안심이다. 이제 부모님과 싸울 필요도 없고 용돈도 끊기지 않고 우리의 가정은 평화가 있다. 왜? 내가 베델홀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어쩌면 같은 거죠. 이 자리에 앉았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 주인을 안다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기들이 열심히 예배 드린다고 생각하거든요. 매주일 빠지지 않고 예배 드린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1절부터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자, 11절, 12절 말씀을 한번 우선 눈으로 쫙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순염소의 피를, 쉽게 말하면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드렸던 제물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기뻐하지 않으신다.
자, 그 다음 말씀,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베드로에 입성했다는 거죠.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너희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쉽게 말하면 예배 드리러 왔지만 그냥 예배당에 들어오지 않고 마당을 밟고 돌아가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착각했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얘들이 예배를 잘 안 드리고 있다. 너희가 드리는 예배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창세기에 보면 가인과 아벨의 예배가 나옵니다. 가인의 예배를 받으셨습니까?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습니까? 안산 제1 유치원 출신 여러분, 어린이 영유아 유치 출신 여러분 기억 안 납니까? 가인과 아벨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습니까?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죠. 가인, 아벨, 좀 이렇게 어감 자체도 가인이 좀 없어 보이는데, 좀 무서워 보이는데. 자, 여튼 우리 목사님에게 사전 지식이 있어서 그렇겠지만 오늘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 이들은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요. 제물을 많이 가져왔어요. 각 뜨는 거 잘해요. 어떻게 제사의 순서, 예배의 순서가 일어나는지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희의 예배 기뻐하지 않는다. 너희는 예배 드리러 온 것이 아니라 그냥 마당 밟고 돌아간 것이다. 실제로 우리 친구들 중에 여기 있다가 와서 들어왔다가 이쪽으로 들어왔다가 엄마 가는 거 보고 이쪽으로 나가서 한 시간 동안 놀다 오는 친구들이 꽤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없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걔들과 내가 다르다고 생각하고 예배 안 나오고 지금 자는 애들과 내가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하면 얼마나 우리가 아깝습니까? 잠도 못 자고 여기도 왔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여러분 항상 그런 의문을 가지잖아요. 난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에게 왜 이런 성적을 주십니까? TV를 틀어보면 꼭 이렇게 인터뷰를 하죠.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아, 내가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하지 않아서 그렇구나. 우리 학원을 바꿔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여러분 그거 왜 그럴까요? 죄송합니다. 공부 얘기해서. 제가 우리 자녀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미안하다. 아빠 엄마에게 DNA를 받았으니 너희들은 공부 대충 안 봐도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물론 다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 무엇이 문제일까요? 그런 많은 핑계를 댈 수 있지만 정말 예배 드리는 사람, 공부하는 사람에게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이뿐 아닙니다. 13절에 보세요. 왜 이런 얘기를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진짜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이길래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헛된 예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자, 쉽게 말할까요? 월삭, 안식, 대회, 매달, 매주 대회, 특별하게 수련회, 성회, 내가 견디지 못한다. 수련회와 여러분 이게 같이 올 수 있어요? 예배와 아울러 악한 게 같이 올 수 있어요? 빛과 어두움이 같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들의 예배에는 제물은 많아요. 화려한 건 많아요. 심심하면 모여요. 예배한다고 모여요. 그런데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악이 같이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문제일까요? 예배 자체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문제일까요? 오늘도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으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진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전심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들 안에는 예배는 진짜 잘 드리는데 악을 행해요. 삶의 모습은 썩었어요. 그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목사님이 제일 불쌍합니다. 목사로 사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 지난 수련회 때 최준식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목사하면 옛날에는 여러분 목사님 하면 어느 정도의 존경과 신뢰와 믿음을 가지시고 봤습니다. 요즘에 목사님 하면 아, 목사님 돈 많으시겠다, 목사님 잘 살겠다, 목사님 편하게 살겠다, 손도 까딱하지 않고 편안하게 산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뭐라 해야 되죠? 이 띠꺼운 시선, 이게 사투리인데 약간 이게 곁눈질로 그렇게 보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생들도 교회 다니는 친구들도 질문이 너무 많습니다. 목사님, 하나님 살아계신데 세상이 왜 이래요? 분명히 저 사람 교회 다니는데 왜 저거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고 다녀요? 진짜 애매한 질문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건 A야, 그건 B야, 그건 C야 라고 정확하게 얘기하기 애매한 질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질문의 대부분은 성경에 있는 질문이 아닙니다. 목사님, 가인의 예배 받으셨어요? 아벨의 제물 받으셨어요? 아벨의 예물을 받으셨어. 이렇게 하면 땡 하면 되는데 이런 질문은 없습니다. 삶에 대한 내용을 질문하고 교회 안에 공공연하게 일어나는 질문에 대한 일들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람들이 예배는 잘 드리는데 사는 것을 보면 예수 믿는 것 같지 않아요. 그거는 그 사람이 아직 그 회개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회개했다고 하던데 뭐 이렇게 뭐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들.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해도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왜 이렇게 삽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질문에 답을 들으면 자기는 죄책감 속에 있는데 이 질문에 답을 들으면 목사님의 답을 힘입어 좀 마음 편안하게 하고 싶은 그런 것. 두 번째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사는 것을 보여달라라는 절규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다른 사람을 보지 않고 나 자신을 생각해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원하셨던 예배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말씀 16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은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은 오늘 그 2부 예배 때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그 누가복음 4장 말씀, 수련회 때 우리 최준식 목사님도 말씀하셨던 그 수련회 그 누가복음 4장 말씀, 예수님께서 오셔서 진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었는가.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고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예배보다 선행이나 구제나 이것이 더 중요합니까? 천주교처럼 선행 안 하면 뭐 천국 못 간다, 우리가 믿는 게 그겁니까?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정말 예배 드린다고 하면서 삶의 예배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은 옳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예배 시간에 나오고 헌금 드리고 축도 마치고 돌아서서 교회를 나오는 것이 예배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면서 나는 주일에 어떤 교회를 다닙니다. 모모 XX 교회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고 뇌물을 받고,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공평하게 판결을 해야 될 사람이 판결이 흐트러지는 거예요. 정직하게 공의롭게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A가 있고 B가 있는데 A가 잘못했어요. 뇌물을 받고 그런데 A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B가 어떻게 되죠? 억울하죠. 분노하죠. 여러분, 뉴스에 나오는 세상 사람들, 여러 사람들 중에 이런 불의함 때문에 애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나는 교회를 다닙니다 이렇게 하는데 온전한 판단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되죠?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 억울함을 가지고 평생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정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한다고 하지만 자기의 욕심을 쫓아 살아갑니다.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 절반 이상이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잘 사는 사람을 더 잘 살게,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하는 법안들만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과연 옳은 것인가? 예배 드리는 사람들의 온전한 모습인가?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이제 삶의 예배를 수련회 끝나고 진짜 살아야 되는데 나는 예배 드렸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억울한 사람을 양성하고 더욱더 가난한 사람은 더욱더 가난한 사람으로 만드는, 우리가 누가복음 4장에서 들었던 그 아픈 사람, 억울한 사람의 그 억울함을 풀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더욱더 억울하게 하면서 나는 교회 다닌다고 얘기하는 그 사람의 얼굴과 삶의 모습을 보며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할까? 그러면서 아직 그들이 죄가 많아서 그래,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아서 그래, 아직 죄가 많아서 그래, 아직 거듭나지 않아서 그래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들에게 먹힐 것인가? 아니, 그것이 진짜 예수님이 원하는 것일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너희가 예배 잘 드리는 사람으로 살아라 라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린 사람처럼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의 예배와 주일 드리는 예배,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큐티하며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로 되는 그런 삶을 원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는 약자의 자리에서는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그 사람들 편에 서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말로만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위선입니다. 하나님은 위선하는 사람을 되게 싫어하십니다. 정말 싫어하십니다. 이제 목사님이 또 축도를 하면 여러분들은 세상으로 나갑니다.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예배 끝! 이제 끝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 말씀 여러분 잘 아는 말씀 힘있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올 제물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올 동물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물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여러분들을 드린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삶을 드린다는 거고, 여러분들의 모든 행실이 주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예배에는 제물이 필요합니다. 그 제물은 바로 여러분들의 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입니다. 여러분들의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걸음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수련회 마지막 날 밤에 집회가 끝나고 학생 임원들이 주최하는 장기자랑이 있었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막 노래방에서 뭔가 이렇게 해본 것처럼 이렇게 막 고음을 질러가며 노래를 부르고, 어떤 사람은 정말 이렇게 멋지게 춤을 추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너무 대단하고 멋지고 저 친구에게 저런 은사가 있었는가 하는 그 생각이 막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멋있어 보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멋있게 느끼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그렇게 느꼈죠? 느꼈을 겁니다. 네. 속으로 다 <laughs> 말하시면 돼요. 그렇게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은 이제 거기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사람들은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춤 실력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성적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외모와 어떤 눈에 보이는 것, 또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판단하고 여러분들을 쫓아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대는 doing의 시대, 안산제일교회가 복지센터를 하고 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돕고 있다, 내가 춤을 잘 춘다, 내가 성적이 좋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가 무엇인가를 하는 어떤 doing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 시대는 being의 시대입니다. 무엇이냐면 그렇게 춤추고 노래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잘해도 여러분 그 자체가 메시지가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자체가 그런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하는 그 doing은 의미가 없는, 물론 의미가 없다라고 할 수 없겠지만 누구의 마음도 흔들지 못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목사님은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정말 여러분들이 어떤 무엇인가를 하는 그것보다 여러분 자체가 삶의 메시지가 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도 목사님의 설교가 아무리 허접해도 목사님이기 때문에 목사님 설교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우리 죄송합니다, 우리 회장님의 임윤아라는 회장이 있기 때문에 나는 걔가 무엇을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이 나는 걔이기 때문에 따라가, 걔이기 때문에 신뢰해, 믿어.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여러분 선배들 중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우리 그 SNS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쓸데없이 중앙동에서 이렇게 짠 짠 하면서 이제 나는 이제 20살, 나는 이제 아침에 떨어지는 그 하얀색이 아니죠. 아침에 떨어지는 그 이슬을 섭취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딱 그 띄워놓는 사진, 그 사진을 딱 띄워놓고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는 이렇게 하고 있다, 나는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겠죠. 그런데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한없이 약해서 그렇게 올렸구나라는 마음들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걔가 그 행동을 한 그 자체가 아니라 저는 걔가 보이거든요. 그 친구가 보이거든요. 그 친구의 마음속에 문제가 보이거든요. 그 친구가 어려웠던 그 나에게 상담하고 나에게 얘기했던 그 모습들이 보였거든요. 정말 안타까운 거죠. 하나님 앞에 해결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한다는 것은 강해 보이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더 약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것이죠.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아팠습니다. 그래서 불편하다기보다는 많이 많이 아팠습니다. 저는 여러분, 물론 목사님이 판단하는 위치에 서 있지는 않습니다. 최대한 판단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누가 여러분들을 봐도 아, 그 사람, 걔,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그 친구를 보기만 해도 수많은 메시지들이 내 속에 올라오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어렵지만 그것은 한 발짝 내딛는 것으로 시작하고, 그것은 예배 자리에서 시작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만나는 데서 시작하고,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우리 인생을 책임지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주님 앞에 제물로 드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복된 예물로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하며 2019년은 나를 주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정말 전심으로 예배하고 삶의 자리에서 나가서도 누가 보기에 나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는 참된 예배자로 연약한 사람들을 세워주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